이두 남녀는 영국에서 온 18살 여고생 교환학생과 유부남 고등학교 음악교사입니다. Yeah. Mm. 이 둘은 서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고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바로 학생과 유부남의 불륜이죠. 이 둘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될지 함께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사랑한 시간입니다 키 c 는 화목한 g 정을 e s coming. She's coming. She's coming. She's coming. She's c o m i n 이 She's coming. She's c

그래 Would you give up teaching? Yeah. No. 키스는 음악인이라는 꿈을 쫓는듯 보였고, 아내는 키스가 안정적인 교사를 계속하는 걸 원하는 듯 보입니다. 그렇게 집에 도착하고 키스가 첼로 연습을 하기 시작하는데 같은 음악인으로서 그의 연주를 듣는 소피는 키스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죠. 그날 저녁 소피는 키스에게 말을 걸게 됩니다. 서로의 대화를 통해 소피의 키스에 대한 호감은 더욱더 커지게 됩니다 그렇게 다음날 학교에서 소피는 아론이란 남자를 소개 받는데 소피를 바라보는 아론의 눈빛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아론은 키스의 딸인 로렌이 좋아하는 남자였죠. 그리고 키스의 음악 시간 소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피는 이미 키스의 첼로 연주를 들을 때부터 호감을 가지고 just... 좋아하고 있었고. 둘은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소피는 키스와 멀어지려 한 것이었죠. 그렇지만 소피는 키스를 멀리서 바라보고 흐뭇해할 정도로 그가 좋아져버리고 말았죠. 다음날 수업에 소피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소피는 엄청난 피아노 실력자였습니다. 소피의 연주를 듣고 난 키이스는 완전히 소피에게 빠져버리고 맙니다. 수업이 끝나고도 소피 생각이 날 정도로 황홀했죠. 둘 사이에는 음악이 있기에 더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반면에 키이스와 그의 아내는 부부관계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목소리> 둘의 관계는 확실히 선이 그어져 있었고, 대화의 단절과 이해심 부족이 그 원인이었죠. 그리고 키이스의 딸인 로렌의 생일 파티에서,

Nope. 시간이 흘러 키스의 오디션 당일 hey. 소피가 키스를 찾아옵니다. How are you doing? Nervous. <laughs> sit down. Why? Just sit down. Close your eyes. You have to take off your glasses. Sit up straight and relax your shoulders. And breathe in through your nose and out through your mouth. Breathe in and out. How does it feel? good My uncle used to say, "Don't let fear become your profession." Good luck. Thank you. 소피의 응원에도 불구하고 케이스는 연주 때 빅사리를 내고 맙니다. 키스가 오디션을 망친 걸안 건지 소피는 키스에게 힘을 주기 위해 키스의 연주에 가자고 합니다. It's incredible, really is. Yeah, I guess, yeah. 스가 연주하는 모습을 바라본 소피와. 그런 소피를 바라보는 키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짙은 관계가 형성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소피는 아론에게 데이트 신청을 받게 되고 로렌이 아론을 좋아하는 것을 아는 소피는 안 가려고 하지만 그냥 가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로렌의 아빠와도 뭔가가 생기고 로렌의 전 남친과도 뭔가가 생기게 되는 순간이었죠 아론은 소피에게 강제로 키스를 하려 하지만 성숙한 소피는 이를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로렌이 아론을 좋아하는 것을 아는 것도 있지만, 소피에겐 가벼운 관계보다는 로렌의 아버지인 키스와의 정신적이고 성숙한 사랑이 있기 때문이었죠. 하루는 로렌의 수영대회에 오는데, 아론이 소피와 잤다는 거짓소문을 퍼뜨리고 맙니다. 그때 갑자기 비가 오게 되는데, 아내와 로렌이 아이들을 데려다 주는 동안 소피와 케이스는 집에 단둘이 남게 됩니다. 그렇게 서로는... Do you want tea? I'm gonna have a beer. Can I have a beer? <laughs> do you know what time I'll be back? Depends how many uh, girls uh, I'm gonna have to drive home. Why don't you want to play? That's what I want to know. That's the big question, isn't it? What do I want to play? Why don't you want to play? I don't know. I want to choose to play. I don't want to do it because I can. You're, you're incredible. How long have you played? When I was five, so. John, my uncle, got me into the piano, where he was a teacher and a pianist. So that's why my aunt and uncle brought me up. I was very close to my uncle. He passed away recently. He was very ill. And then started doing it professionally when I was nine. I think you should have been a comedian. <laughs> you're definitely in the wrong job. Well, I know that. I never wanted to teach. I'm not a teacher. 그렇게 분위기가 물을 끼자 소피는 키스를 위해 연주를 해주는데, 키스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안주하는 소피의 손을 부드럽게 만지기 시작하고 키스까지 하려는 순간 아내와 로렌이 돌아와 허둥지둥대고 맙니다 e yeah, I'm, I'm here 아론과 잣다는 소문도 돌고 모든 것이 엉망이 되고 위태로워진 소피는 키스를 급하게 찾습니다. 그런 소피를 다독이는 키스. 키스는 남들 눈에 안 띄는 것으로 소피를 데려가고. It's so hard to actually do what you want to do. I was just gonna say it's funny that we feel so constrained by what options and what are not options. I don't know, it's hard to know. Maybe boundaries are there for a good reason. Structure. Sound like a teacher. What makes you happy? At the moment there's only really one thing that makes me happy. I'd miss you if you ran away. Make me realize a lot of things. <목소리> <목소리> 그러다 우연히, 로렌은 불륜 현장을 목격하게 되고, 충격으로 집에 다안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한 통의 전화가 오는데 오디션에 합격했다는 전화였죠 그리고 둘 간에 오가는 오묘한 눈빛 그날 밤 로렌은 아빠와 아론을 i d 가버린 소피에게 위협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소피는 키스에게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며 떠난다고 하는데 키스는 널 보낼 수 없다면서 내일 같이 이곳에서 도망가자고 합니다. <laughs> 그런데 뭔가 이상한 낀 새를 느낀 아내는 뭔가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걸 알지만 애써 모른 척하죠. Oh, hello, h uh, i s is j e s s i c there? t h okay. 이상함을 느낀 아내는 소피와 키스가 거짓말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와중에 딸은 교통사고까지 나고 가정은 완전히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이둘 때문에 말이죠 그렇게 둘은 가정을 버리고 도망치려는데 로렌 때문에 도망치려는 계획은 무산 i s 버리고 말죠 키스에게서 소피는 사라지게 되었고 키스의 가족은 불편한 진실을 품에 묻고 억지로 가족 관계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영화 초반 화목하고 자연스러운 웃음으로 사진 촬영하던 가족은 사라지고 억지 웃음만이 남을 뿐이었습니다. 현실과 꿈 사이에 방황하는 중년 남자를 자극하는 여학생에 관한 불륜 내용이지만, 영상미, 음악, 운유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작품이었습니다. 보면서 꿈은 아주 달콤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고 책임질 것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있는데 운명의 상대를 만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한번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상 무비옥쟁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